요즘 각종 페스티벌에서 정말 걸출한 신인이 선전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바로 모셨거든요.
아, 예. 안녕하세요. 장기하와 얼굴들입니다. 예. 장기하와 얼굴들 공연 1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싸구려 커피를 마신다.
아, 어리네요. 예.
미지근해 적잖이 속이 쓰려온다. 눅눅한 비닐 장판에 발바닥이 쩍 달라붙었다 떨어진.
그러니까 예. 전 작년이죠. 예.
저 뭐야, 서커스예요?
아, 그게 다 부러워서 그러는 거지 뭐.
그러니까 뭐 거의 그 수준으로 좀 준비를 해주셔가지고 예, 제가 재밌게 했었죠.
아, 괜히 그러는 게 아니라 그게 다 부러워서 그러는 거야. 아, 부러우니까 자랑을 하고 자랑을 하니까 부러워지고 부러우니까 자랑을 하고 자랑을 하니까 부러워지고 부러워지고.
예. 예. 예, 하품도 하고. 예.
난 잔다.
예.
어떠세요? 이것도 시대극 못지 않은 것 같은데.
시대 저기 길이가 좀 짧긴 한데 그래도 좀 많이 달라지긴 한 것 같고, 예. 아 진짜 기억이 많이 남아요. 그러니까 공중파 첫 출연이었다 보니까 진짜 많이 떨었는데 떠는 티가 좀 안 나긴 하네요. 예.
아, 근데 공중부양에 대해서도 많이 궁금하거든요. KBS 음악 프로 역사상 공중부양에서 노래를 부르신 건 최초라고.
그렇죠.
네.
예. 그럴 거예요. 뭐 누가 굳이 하려고 하지도 않았을 테고. 예. 근데 되게 많은 분들이 제 아이디어였다고 잘못 알고 계신데 그냥 제작진 분들이 내주신 아이디어예요. 저희 그 음반 제목이 공중부양이었다 보니까, 그러니까 노래 제목은 부럽지가 않지만은 그래서 이제 그냥 실제로 뜨면 어떻겠냐. 저는 뭐 그거 되는지도 몰랐어요. 에? 거기서 그게 됩니까? 그래서 된다고 해서 저는 뭐 안 해본 거 있으면은 좀 해보는 거 좋아해가지고 해보겠다 그랬죠. 네.